변호사 사무실이나 법무사 사무실에 취업하는 비법 알려드릴게요. 법률사무소에서 법률 전문가의 업무를 보조하는 직원을 법률사무원이라고 하는데요. 이 법률사무원은 법 전공자가 아니어도 취업할 수 있는 직종입니다. 전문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수료하시고 이력서에 수료증을 첨부하시면 취업하실 수 있습니다. 법률사무원 채용 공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법률사무원은 전자소송 관련 업무를 담당합니다. 그래서 법률사무원으로 취업하려면 전자소송 실무 능력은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본 교육원에서는 1인당 PC 한 대씩 배정하고 전자소송 실무 훈련을 진행합니다. 전자소송, 민법, 부동산 등기, 파산회생 등 법률행정 분야를 기초부터 교육하여 초보자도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. 전공, 경력 모두 없으셔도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. 열정만 가지고 오세요. 추가로 수강료의 최대 100%까지 국비로 지원받으실 수 있으며 수료하신 후에는 단독 채용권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빠른 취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한국종합교육원으로 문의주세요.